안녕하세요. 정손이네 다육세상입니다. 지금은 오후 7시가 조금 넘었고요. 아이들 상태 체크 좀 해보려고 올라왔는데요. 얘는 말리화예요. 말리화. 말리화인데 지금 물이 많이 모자란 모습을 또 하고 있죠. 요즘 날씨가 날씨인지라 뒤쪽에는 어떤가? 뒤쪽에는 <laughs> 자구가 없네요. 앞에만 있네. 내가 이런 수형을 샀었나? 아닌 것 같은데. 얘들이 뒤쪽으로 얘들이 이제 자구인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얘들이 햇빛 보느라고 이렇게만 올려서 자라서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돌려줬고, 대부분 아이들이 지금 물은 고파하고 있지만 모두 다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웃 자랐고요. 다 자라고 있는데, 헤헤. 얘도 너무 이쁘죠? 얘 이번에 들인 아이인데 물 줬어요. 찬물 줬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화분들은 조금 조금 식었어요. 좀 식기도 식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laughs> 여기 밑에다가 보이시죠? 저 봉투. <laughs> 제가 저기에 얼음을 엄청나게, 아직도 얼음 있네. 살짝 얼음 있다. <laughs> 아직도 얼음이 조금 있어요. 살짝 있네, 얼음. 여기에다가 얼음을 이따만큼씩 얼려가지고 밑에다가 한 5개 정도, 얼음 5개 정도 이렇게 군데군데 놔줬어요. 낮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놔줬는데, 얘는 갔어요. <laughs> 올여름 처음 간 애예요. 제가 처음 갔어요, 올여름. 그리고 아이고, 이 러블리 로즈가 안 되겠네. 얘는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아이고, 얘 묵은둥인데. 묵은둥이 러블리 로즈가, 아이고, 어디를 비추나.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목대가 상했죠. 예. 목대가 상했어요. 목대 괜찮은 데까지 이렇게 잘라주고, 얘 말렸다가 다시 심어야 돼요. 이렇게 말렸다가 심어야 되고, 묵은둥인데 로즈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아이고 가고 있어요 지금. 러블리 로즈랑 라울이 저는 좀 어려워요. 이 아메치스 좀 보여드릴까요? 아메치스가 이렇게 아이들이 자구가 아주 따글따글따글하고 올라오고 있고, 이 제이드 스타근인데요. 얘 꽃자리, 저기 꽃자리 있네. 꽃자리 여기를 아주 꽃자리를 다 없애줘야 돼요. 나중에 되면은 이 꽃자리에서 무르더라고요. 물러요. 그래서 꽃자리를 다 떼어줘야 되는 게 맞고요. 아메치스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이 러블리 로즈하고 이 라울이 저는 좀 잘 안 되는 그런 거예요. 제가 러블리 로즈랑 라울 이런 수형 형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이고, 근데 러블리 로즈랑 라울은 제 손에만 들어오면 그렇게 안 돼요. 물러서 죽거나 아니면 좀 <laughs> 그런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말라서 죽거나. 그리고 미울은 잘 크고 있어요. 미울은 잘 크고 있고, 제가 좀 다육이들을 물을 좀 많이 주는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라울을 그렇게 많이 안 줬거든요. 저면 한번 해줬을 뿐인데 여기 이 속에 있는 이 습기로 인해서 얘가 이렇게 물러버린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저면을 해준 아이들이 몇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물러버린 것 같고, 네, 그래요. 여기는 에오니움들이 많아요. 여기 이제 금이랑 에오니움들을 이제 중심적으로 여기다가 뒀는데, 여기는 이제 해가 이제 거의 좀 많이 안 비치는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쪽으로 좀 많이 놨어요. 이쪽에 또 바람이 많이 부는데 왜 이쪽 테이블이 좀 안 될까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예, 러블리 로즈는 잘 있잖아요. 엄청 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바람이 제일 많이 불고, 그래요. 예. 보시면 되게 잘 있거든요. 얘는 물 다 빠져가지고 엄청 못생겨졌어요. 그리고 저기 러블리 로즈 제1호 러블리 로즈, 이번에 다시 시작을 하면서 러블리 로즈를 심었던, 제일 처음 심었던 아이장 두 포트를 합식해서 심었던 러블리 로즈입니다. 얘는 사과꽃 제일 처음에 이제 심었던 사과꽃인데요. 아가 보여주고 있죠. 제가 이제 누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왔던 애인데 얘도 사과꽃 같고요. 그리고 얘도 제가 누다인 줄 알았거든요. 사과꽃이래요. 그렇다네요. <laughs> 얘가 홍등이고, 홍등. 우리 엄마 보고 좀 이렇게 놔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놓으셨네. 헤이, 못 살아, 못 살아.
이렇게 놓으셨네. 흑사금을 제가 이제 좀 보러 올라왔는데 흑사금 좀 봐야 되겠어요. 저번에 흑사금이 물렀더니 세상에 사장님께서, 때보다 사장님께서 흑사금을 그냥 또 보내주신 거 있죠. 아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안 죽일 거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죠. 흑사금 진짜 잘 있죠? 잘 크고 있답니다. 너무 예뻐요, 색감이. 흑사금 색감이 너무 예쁘고, 방울복랑금 이렇게 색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잘 자라고 있고요. 이제 또, 요쪽, 여기 요 라인은 요양실입니다. 왜냐면 이쪽으로 바람이 무지 많이 들고요. 해는 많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이쪽이 요양실이에요. 그래서 와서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그리고 좀 심어주고 첫물 줬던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 이 자리를 이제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아픈 아이들은 제가 따로 빼서 관리하는 집중관리실이 또 있죠. <laughs> 얘가 바위솔인데 국화바위솔이래요. 얘가. 얘가 국화바위솔인데 되게 예뻐요. 심어준 지 얼마 안 돼갖고 아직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뿌리 털기는 얼마 거의 안 했어요. 뿌리 털기는 거의 안 하고 이렇게 심어줬고요. 그래서 새로운 아이들, 요런 애들이 포트 심겨져 있던 요런 애들은 이제 가을에 식재해 주려고 제가 아예, 식재를 안 해줬고요. 얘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꽃도 너무 예뻐요. 꽃이, 얘가 이름이 더스티 로즈인가? 더스티 로즈군요. 더스티 로즈. 이렇게 예뻐요. 아가도 하나 키우고 있죠. 아가가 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많아요. 여기 아가. 이렇게 보시면 아가가 많아요. 이 꽃이 얼마나 예쁜 꽃이 피어주려는지. 칠석정, 칠석정, 칠석정? 맞나? 맞을걸? 응. 맞아요. 칠석정. 칠석정 오자마자 이쪽에 해 있는 쪽으로 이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줬더니, 조금 타는가 싶더니 금세 적응을 하고, 이렇게 자리를 아주 잘 잡고 있어요. 맞아. 꽃대가 올 때 꽃대를 물고 왔거든요. 이렇게 하나도 안 다치고 그대로 배송이 돼가지고 꽃을 기대해 봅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애들도 보여드릴까요? 여기 아래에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어요. 저 얼큰이 먼로 있죠? 예. 얼큰이 먼로. 얘를 제가 진짜 잘 키워보려고요. 얼굴 더 키우라고 제가 <laughs> 얼굴을 엄청 키우려고 큰 데다가 심어줬어요. 아주 큰 데다가. 그리고 얘 기억나세요? 얘? 얘. 좀 로제트가 조금 수상한 짓을 하고 있는 <laughs> 이 아이가 어떻게 되려는지 좀 보고요. 그리고 이 라울 보이시죠? 라울. 얘가 라울이거든요. 얼굴 타고 위에가 <laughs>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라울이랑 이게 안 돼, 나한테만 오면. 파그 얼음하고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쟤도, 얘. 얘가 뭐였더라? 얘가 밀크금? 응. 밀크금? 응. 저 에어니엄 밀크금 잘 지내고 있고요. 심어줬어요, 밀크금. 어제 식재해줬어요. 꽃이 또 펴요. <laughs> 꽃이 또 피고, 이렇게 덮어준 애가 뭐냐면, 얘예요, 얘. 얘가 홍화장금인데요. 얘 물 한 번 줬다고 세상에 애가 막 입장을 후두두두두 막 떨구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물 안 주고 너무 뜨거운데 화상 입고 이럴까봐 덮어놨는데 애가 정신 아직도 못 차리고 있네. 막 물을라 그래요. 이렇게 빼버릴까 이거? 바람이 더 안 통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거 빼버리고 이렇게 그냥 화상 입더라도 놔둬야 되겠어요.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괜찮아요. 여기 바람 많이 불어요. 이거 봐요. 물렀잖아요. 응. 물렀어. 근데 이게 젖어 있지? 처음에 심어줬는데 막 떨어지더니 그래가지고 괜찮아가지고 어제 저면을 해줬거든요. 심어주고 일주일 만에, 일주일 조금 지났죠. 그래서 저면을 해줬는데 얘가 또 물으려고 하고 있네요. 홍화장금. 금땡이는 저하고 안 맞나 봐요. 얘 좀 보여드릴까요? 얼굴 대빵 크죠? 이게 뭐게요? 얘가 러블리 로즈 군생입니다. 러블리 로즈예요. 얘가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 군생. 못 보셨죠? 이런 거? 엄청 조그만한 저기 엄청 조그만한 철화도 보여드릴게요. 얘 무슨 철화인지 모르겠어요. 물들었어요. 아, 얘 봐요. 얘도 엄청 잘 크고 있죠? 옷자락지만 치마 입으려고 그래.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쪽에 아이들이 모두 모두 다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애기를 엄청 잘 키우고 있네. 엄마는 꼬라지가 <laughs> 이런데 애기들이 잘 크네. 얘 러블리 로즈 한번 쏟아가지고 이거 봐요.
한번 쏟았던 애거든요. 심어줬는데 꼬라지들이 이래요. <laughs> 참나 못 살아 못 살아. 어떡할 거야 이제. 아유 정말. 여름이 너무 저한테는 여름이 조금 좀 힘드네요. 이번 여름 너무 힘들어요. 봄부터 시작해가지고 얘는 뿌리가 드디어 났네요. 뿌리가 드디어 났어요. 올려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올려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얘 봐봐요. 수미미띠 꽃, 수미미띠 꽃 크는 거 봐요. 어머나 세상에. 얘는 얘가 오렌지 먼로 같아요. 얘가 쌍두가 얘가 오렌지 먼로 같아. 오렌지 먼로 같고. 왜 들썩들썩거리지? <laughs> 얘가 심어준 지가 지금 몇 개월째인데 얘를 왜 들썩거리는 거지? 4월 달에 심어준 것 같은데 얘를 들썩거리지? 이렇게 이렇게. 이쪽은 대부분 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바람이 하루 종일 불거든요. 하루 종일 불고, 이쪽은 이렇게 대부분 미셸로사, 미셸로사. 이 하엽들, 아이고, 이 하엽들, 아이고, 이 하엽들 어떡할 거야. 응? 애기가 나오고 있네. 애기가 나오고 있네. 그리고 얘는 쉐리, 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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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복랑. 꼬질꼬질해. 아, 얘는 되게 단단해졌어요. 엄청 페리도트 단단해졌어요. 페리도트 군생. 아이고, 얘가 엄청 잘 크네. 이 창 좀 봐요. 이 창 되게 잘 크고 있죠? 얘도, 얘는 이름이 뭐지? 아이고, 모르겠어요. 얘도 엄청 목말라 하고 있거든요. 얘가, 어떻게 뽑혔다. 어떻게 뿌리가 엄청 잘 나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다시 심어줘야 되는데 큰일 났네. 뿌리가 엄청 잘 나고 있었는데, 어머, 뽑혔다. 어떡해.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새빨개졌어 아주. 레몬로즈, 레몬로즈. 응? 이 하엽 정리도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너무 뜨거우니까 옥상에 올라오지를 못해요. 진짜 옥상에 올라올 수가 없어요. 하엽 정리를 안 해주면 벌레가 생겨갖고. 아이고, 요 까망까망해지는 애들 봐요. 제가 까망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어이구, 이쁘네.
이쁘네. 얘 애기들 키운 거 봐요. 어머나 세상에. 어쩜 이렇게 잘 키웠냐, 애기를. 아유, 얘 홍양월인 줄 알았는데 홍양월 아니네. 얘 그냥 용월이네. 홍양월 아니네. 얘는 연봉이죠? 연봉. 얘는 용월이고요. 아이고, 얘 봐요. 축복말이야. 색깔 너무 예쁘죠? 조금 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얘네는 밭대기 애들. 밭대기 애들이고, 아휴, 우리 장미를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나, 아이고, 이렇게나 숱이 많아졌어요. 아, 이파리가 이렇게 많아졌어요. 여기도 봐요. 이렇게 꽃몽우리, 여기도 꽃몽우리 엄청 많아요. 여기도 꽃몽우리. 너무 뜨거우니까 애들 꽃이 어떻게 피냐면은 이렇게 펴요. <laughs> 너무 뜨거워갖고 애들이 꽃이 이렇게 피우고 있어요, 지금. 장미꽃이. 이래갖고 될 일이냐고. 너무 뜨거워서 장미꽃도 그렇고 선인장들도 꽃들이 좀 활짝 피우지를 않는 것 같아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양귀비꽃? <laughs> 초점 못 잡네. 양귀비꽃 너무 이쁘죠? 양귀비꽃. 그리고 여기는 백일홍 꽃들입니다. 백일홍 꽃들이고요. 아이고, 우리 수국이 이제 다 졌어요. 여기는 이제 저의 꽃밭, 선인장 꽃밭입니다. 선인장 꽃밭. 얘는 이제 블랙 위도우라는 아이인데요. 얘가 좀 잘 안 나와요. 희귀템이라 그래야 되나? 너무 예쁘고 이번에 드린 적성. 아, 가시가 예술이에요. 얘는 사룡안인가 자룡안인가 사룡안인가 그럴 거야 아마. <laughs> 자룡안, 사룡안. 그리고 얘가 발기하놈이 꽃이 많이 안 펴요. 그러니까 활짝 피지를 못해요. 발기하놈이. 이상하죠? 꽃이 활짝 피지를 못하네. 얘는 환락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미니 오베사. 미니 오베사가 막 자구를 내더니 엄청 크고 있어요, 지금. 말도 못하게 크고 있어요, 지금. 우, 얘 봐요. 얘 또 꽃대 어마무시하게 나죠? 그리고 제가 심어줬던, 저번에 심어줬던 요 고양이 잘 있어요. 그리고 얘는 비아옥인데요. 그때 제가 이제 한번 화면에 한번 올렸던 것 같은데 얘가 샴이에요. 샴. 제가 쌍두인 줄 알고 샀는데요. 나중에 보니까 샴이에요. 둘이 붙었고 밑에서 또 뭔가가 또 자구가 자구인지 뭐 또 올라오고 있어요. 또 밑으로 밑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자구가 옆으로 퍼지고 위에서 나가지고 자구가 이렇게 번식을 하는 게 아니고 밑에서 뭔가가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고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블랙 위도우잖아요. 얘는 또 다른 애예요. 얘는 뭐라 그러더라? 아, 이름 써놔야 되는데 잊어버렸다. 뭐라 그랬는데 잊어버렸어요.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렇지만 다른 아이예요. 다른 아이. 다른 아이고 꽃도 틀려요. 네, 꽃도 틀리고 이번에 드린 습지야 보여드릴까요? 습지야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기대 요즘 하고 있고요. <laughs> 이거 보여드릴까요? 얘도 얘가 아이고, 아이고. 얘가 선인장이에요. 얘가 선인장이에요. 압델쿠리라는 선인장인데 시멘트 선인장이라고도 <laughs> 불리기도 하고요. 압델쿠리라는 선인장입니다. 무지왕관종, 무지왕관종, 무지왕관룡, 무지왕관룡이고요. 얘는 투구인데 무슨 투구지? 얘가 이름 뭐지? 아차차차차차차. 백조? 백조 돌기 남봉옥이네. 아, 투구가 아니라 남봉옥이네. 백조 돌기 남봉옥. 이걸 제가 선물 받았어요. 이거를 제가 선물 받았답니다. 얼마나 좋게요. 세상에 저렇게 귀한 아이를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얘는 치안관이라는 아이인데요. 색이 진짜 너무 예쁘죠. 이 색깔 좀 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치안관이라는 아이예요. 얘도 좀 있으면 꽃피겠다. 꽃몽우리 다 물었어요, 지금. 한꺼번에 피우면은 진짜 장관일 텐데 한꺼번에 안 펴요. <laughs> 내가 보니까 한꺼번에 안 피고 다 따로따로, 다 따로따로. 네, 공룡, 공룡, 알 품은 공룡, 환엽 홍사. 얘가 환엽 홍사. 엄청 잘 크고 있죠. 너무 잘 커요. 얘 좀 봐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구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하나 봐요. 환엽 홍사라는 아이고 잘 크고 있다.
얘 좀 봐요. 제가 그때 투구 합식했던 아이들이고 얘 많이 컸어요. 행운 페추니아. 행운 페추니아 라일락이라는 아이인데 씨 발아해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나중에 꽃 피면 어마어마하겠죠, 향기가. <laughs> 그리고 얘는 이제 저의 개마옥입니다. 개마옥인데 이쪽으로 자구가 없어서 해를 보라고, 햇빛 보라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뭔가가 이렇게 폴롱폴롱폴롱 올라오죠? 대박이죠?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런 변화들을 보는 게 너무 신기하고 예쁘고 재밌고 그래요, 저는. <laughs> 우리 엄마 하엽되고 있어요. 물 줘야 되는 애들 물 주고 하엽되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는 이제 분갈이 하고 일주일 뒤에는 이제 찬물을 줘야 되잖아요, 다육이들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면 관수를 해주기는 하는데, 찬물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물을 요즘에 어떻게 주냐면요. <clears throat> 영양제랑 그 벌레 퇴치하는 그런 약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섞어가지고 분무해서 이렇게 뿌려줘요. 그냥 살짝만. 분무를 아주 분사기를 아주 이렇게 막 넓게 이렇게 해가지고 미세하게 나오게 해가지고 막 뿌려주면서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물을 주거든요. 요즘에는 너무 목말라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만 주다 보니까 무르지는 않아요. 무르지는 않고 그렇게 말라 죽지도 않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번 여름은 아마 그렇게 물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목말라 해서 금방이라도 막 말라서 죽어버릴 것 같은 아이들은 이제 저면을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